네, 반갑습니다. 아, 히브리서 십삼 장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교-, 기쁨의 교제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히브리서 십삼 장은 어, 이렇게 시작되죠. 이십팔 절의 말씀까지 어떤 한 명령으로 쭉 내용이 이어지냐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라는 이 저자의 명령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를 잘못 읽으면 되게 무서운 내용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 내용인데, 한마디로 주제를 얘기하자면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고 이 믿음을 붙잡고 살아나는 이 말씀이 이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어, 히브리서 십삼 장 마지막 이제 결론으로 다다르는데, 그럼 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그 명령을 따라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을까, 믿음을 포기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을까에 대한 그 구체적인 실천 지-, 지침이 일 절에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일 절에서 뭐 어떤 말씀을 우리에게 주-, 주시냐면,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어, 되게 좀 여러분들이 기대했던 그 말씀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뭐 사십 일 금식을 해라, 백 일 새벽 기도를 해라, 이런 내용이 아니라 형제 사랑하기를 멈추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의미가 이제 두 가지 뜻으로 의미하는데, 이제 형제가 남자, 여, 남자 그 형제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좀 더 확대 해석해야 성경에 더 정확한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형제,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 성도들, 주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룬 우리 성도들, 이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서로 사랑하기를 계속 멈추지 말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랑에는 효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범어교회는 이제 모세대학도 있고 또 어르신들도 있고 나이 드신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을 향한 효도를, 어, 섬김을 멈추지 말라라는 표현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고 할 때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지만 세대가 다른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우리가 그분들의 말을 듣고 따르고 섬겨야 하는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어, 형제 사랑하기를 먼저 한 다음에 이 절에 넘어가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여기에서 손님은 우리는 가끔 저희 집에 이제 손님이 찾아오면 아는 분들이 찾아오죠. 모르는 분들은 손님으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손님은 그렇게 아는 지인이 찾아오는 손님이 아니라 나그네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로 낯선 사람, 처음 보는 사람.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아무런 이제 사전 지식이 없어서 오히려 좀 경계하고 무서워야 될 사람인데, 그 사람에 대해서 그것을 뛰어넘고 사랑을 해주고 환대를 해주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왜냐하면 그 시대 상황을 이, 좀 보면 이해하기 되게 쉽습니다. 일 세기에 그 이 성경이 써졌던 그 일 세기에는 여행이 그렇게 쉽지 않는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여행하다가 도둑을 또 강도를 뭐 살인을 당하기 십상이었고, 그래서 자는 곳조차도 안전한 곳이 아무데도 없었습니다. 여관이 있는데 그 당시에 숙박시설도 정말 안전한 곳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위험한 곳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 있는 사람, 여행객들이 묵어가는 곳이기에 그렇게 안전한 곳이 아니라는 기도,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 안전한 곳이 어디냐? 바로 개인 가정. 네, 개인 가정집이 가장 안전한 곳임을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 그런데 가정집을 이렇게 열어놓는다. 그래서 낯선 사람을 손님으로 받는다. 이것도 참 어려운 일인데, 우리 믿는 크리스찬들, 기독교인들은 자기 집을 개방해서 정말로 무서워서 갈 곳 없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받아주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그래서 상호 서로의 공급을 통해서, 서로의 지원을 통해서 예수님을 처음으로 믿게 새신자, 초신자가 그 가정 가운데서 들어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가정이 교회의 중심이 되고 교회의 결속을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가 됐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면서 선교적인 확장을 이루어지는 곳이 이 가정이 됐다는데, 가정이 되는 의미는 바로 여기 손님 접대하는 곳에서부터 출발했다. 그래서 이것을 계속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록을 조금만 살펴보면 어, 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라. 여기서 갇힌 자는 영적인 갇힌 자, 네, 그것도 맞는데 진짜 감옥에 갇힌 자를 생각하라는 그 의미입니다. 어, 기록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일 세기에 어, 그, 그 당시 감옥 생활을 기록한 루시안이 기록한 그 책이 있는데, 그 책 제목이 페레그리누스 프로테우스, 예, 투옥이라는 그 책에 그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당시에 어떤 내용인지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그의 석방을 요구했지만 소용이 없었다. 어, 감옥에 억울하게 갇힌 사람에 대해서 아무 일면식도 없지만 그들은 계속 끊임없이 탄원서를 써서 어, 무죄임을 계속 요구하고 풀어줄 것을 요구했다는 뜻입니다. 그들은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그를 위해서 했다고 합니다. 그것을 보면서 그 루시안은 어, 가장 경건한 모습으로 그들에게 다가섰다. 어떤 경건한 모습, 모습이냐면 그들은 다른 것, 뭐 이것을 했기 때문에 나한테 다시 돌아올 것을 생각하지 않고 어, 어떤 이득을 취하려고 하지 않고 아주 어린아이에서부터 모든 사람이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과부까지 그 감옥에 가서 어, 간수들에게 심지어 뇌물까지 주면서 관리들에게 관리들을 설득시키면서 감옥 안에서 그를 돌보고 섬길 수 있도록 어, 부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감옥에 갇힌 자, 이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감옥에 갇힌 자에게 좋은 저녁 식사를 어, 대접하였고, 그리고 계속 성경을 읽어주면서 용기 잃지 말라고 네, 그렇게 도와줬다는 기록이 네, 있습니다. 우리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은 참 굉장히 멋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살펴보면 이 시대에도 감옥에 찾아가서 이런 일들 하신 분들 많이 있는데, 네, 성경에서는 네, 우리 형제 사랑과 또 나그네 사랑, 그리고 영적인 감옥에 갇힌 또 육적인 감옥에 갇힌 이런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계속 돌보아주는 사랑을 계속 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의 어, 내용은 계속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독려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런 삶을 사는 자들에게 축도로서 또 인사를 하고 있는데 요 말씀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들에게 주었지 않느냐 생각해 보면 맞죠. 우리에게 주었지 않느냐. 그리고 이것들을 가지고 우리만을 위해서 쓰지 말고 다른 필요한 모든 자들에게 나눠주며 그들이 성장할 수 있고 그들이 독립할 수 있고 그들이 자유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라는 의미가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진짜 이웃사랑의 의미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히브리서 재밌게 읽으셨겠죠? 네, 히브리서를 읽으면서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진 자로서 불신앙을 내려놓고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공급하신 모든 것들을 생각하며 이것을 필요한 자들에게 다시 공급해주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어야 되겠다는 네, 그런 다짐을 저도 하게 됩니다. 네, 우리 기도하고 히브리서 십삼 장 네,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계속 유지하고 붙잡고 또 이것을 드러내며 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면서 나만을 생각하고 또 내 가족만 생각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어, 우리의 믿음의 형제들, 교회, 교회 안에 많은 어려운 지체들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너그럽게 해주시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 이 지역사회의 낯선 자들에게 또 어려움으로 어, 감옥과 같은 삶을 사는 자들에게 다가서서 하나님의 자유를 선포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